에이럭스, 긴급하게 제가 에이럭스 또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금요일날, 월요일날 어제, 월요일날 제가 분석을 해드렸는데 장중 분석할 때랑 장 마감 후에 데이터가 몇 개 바뀐 게 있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준비했습니다. 오늘 에이럭스 제가 촬영한 영상 보면서 어떤 부분이 수정돼야 되는지 다시 관점이 바뀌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대응하는 방법부터 신규 매수할 수 있는 가격까지 두 개 다 말씀 긴급하게 가져왔으니까요. 영상 끊어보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서 새해 1월 2일 날 꼭 말씀하신 대로 대응하셔서 대박 나시기 바라겠고요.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 좋아요 누르는데 2초밖에 안 걸립니다. 많이 눌러주십시오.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촬영할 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 다 받으셨는데 오늘 우연히 처음 오신 분들 계시죠? 아주 오늘 큰 행운 잡으셨습니다. 제가 직접 제작한 기법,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는데요. 총 200페이지 분량의 전자책입니다. 자, 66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문자 1번 주시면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거 소진되면 못 받으시니까 이거부터 빨리 신청하시고 나머지 영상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어제 남긴 영상 저랑 딱 5초만 보고 오시죠. 12,400원 부분을 지키지 못하고 여기서 좀 윗꼬리가 좀 달리는 그런 모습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모습을 좀 잘 지켜봐야 되는데 오늘은 외국인도 1차 매수에서는 2억 정도 매수하다가 지금 점차적으로 마이너스로 순매도로 돌아섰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인도 조금 오늘 팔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이 외국인은 지금 현재 프로그램이 6억 정도 매도를 하고 있는데 거의 비슷하죠. 프로그램으로 외국인이 좀 팔고 있는 것 같습니다. 수량으로 보면은 5만 주, 5만 2천 주 정도, 5만 2천 주 정도 외국인이 매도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종목이 12,400원 여기를 이제 안착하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지금 수급이 좋지 않죠? 저 보여드린 대로. 그래서 당분간 이 아래에서는 좀 관망을 자, 여기까지 제가 장중에 수급이 좋지 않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죠? 자, 이 아래 자, 영상 안에서 보시면 3차 데이터가 11시 10분인데 이때까지 7억 6천 정도 외국인이 매도를 하고 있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화질이 좋지 않습니다. 영상을 확대한 거라서요. 3차 데이터에 7억 6천까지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부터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장중에 7억 6천까지 매도를 한 그 프로그램이요. 장 마무리를 하니까 <laughs> 이렇게 되어 있어요. 프로그램이 올라갔습니다. 자, 장 제가 영상을 한 11시 정도에 찍었던 것 같습니다. 이때 수치는 약 6억 7억 정도 됐을 겁니다. 마이너스 6, 7억 정도에서 장 마무리를 하니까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올라왔는데 어디까지 올라왔느냐? 자, 5억 9천 순매수로 바뀌었어요. 마이너스 7억 정도 매도를 하다가 플러스 6억 정도로 매수로 돌아섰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이 이렇게 하락하다가 이렇게 급반등이 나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프로그램상에서 트릭이 나온 거죠. 페이크가 나온 겁니다. 이 사실을 꼭 염두에 두시고 이 지금 자, 일별 외국인 수급이 그래서 장 중간에는 마이너스 7억 정도까지 매도를 했는데 지금 장 마치고 나니까 5억 7천 정도로 매수로 돌아선 그런 상황이고, 이 수치가 5억 9천 4백이나 5억 7천이나 비슷합니다. 그래서 외국인 수치가 지금 프로그램 수치죠. 외국인이 프로그램 조정하면서 이렇게 트릭을 주면서 팔다가 장 막판에는 양전을 했습니다. 보통 이렇게 팔다가 이렇게 양전을 한, 그러니까 페이크를 준 다음 날은 주가가 급등하는 그런 현상이 자주 보이는데요. 자, 이렇게 외국인이 6억 7억 정도 매수로 전환을 했다. 제가 장 중간에 이대로는 여기 오늘 지켜주지 못하니까 관망을 해야 되겠다 싶었는데, 그래서 지금 다시 확인해 보니까 여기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자리다. 왜? 11,900원 오늘 종가 부분인데요. 이 종가 부분에서 1월 2일 날 장이 열리면 여기서부터 슈팅, 점차적으로 상승 혹은 슈팅이 나올 수가 있다. 왜? 그 전날 프로그램하고 외국인이 속임수가 나왔으니까. 속임수가 나왔는데 왜 여기를 제가 중요한 가격대로 보냐면, 요 날에 이날 상한가를 간 날에 종가 부분이 11,980원이죠. 11,980원. 여기는 지지를 해줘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11,980원인데 종가가 어떻습니까? 오늘 11,990원, 10원 위로 딱 끝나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상한가의 종가 부분을 지켜주는 흐름이 프로그램에서는 장중에 못 지켜줄 것 같이 마이너스 7억 찍다가 장이 끝나니까 프로그램이 이렇게 올라와서 6억 정도 플러스로 마무리를 지었다. 이 행동, 프로그램의 이 행동은 굉장히 눈여겨봐야 되고, 이거 캐치를 잘 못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그러나 제가 볼 때는 금요일날 이렇게 프로그램이 어떤 속임수를 줬다는 거는 여기서부터 지지라인으로 삼고 우상향할 수 있는 근거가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1월 2일 날 이 에이럭스 잘 지켜보면서 금요일 날에 속임수를 주었는데 이 종목이 속임수를 주고 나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급등이 나오는지 혹은 여기를 깨는지 그런 부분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틀렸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분명한 거는 프로그램이 속임수라는 거를 주었고, 그리고 나서 이제 1월 2일 날 어떻게 움직이느냐 그걸 관찰했을 때 만약 급등이 나온다면 그러면 다음번에도 이런 케이스를 잘 연구하시면서 실력을 쌓아나가면 되는 거고, 혹은 제 예측이 틀려가지고 여기를 깨더라, 관망하는 게 맞더라, 이전 영상이 맞더라, 그러면 제가 잘못 분석한 거니까 어디서 어떻게 잘못 분석했는지 그 원인을 찾으면서 여러분들 실력을 키우면 되는 거고, 이래도 실력을 키우는 거고 저래도 실력을 키우는 거고. 자, 그래서 1월 2일 날 이 가격대에서 잘 대응해 보시라고 자, 급하게 영상 준비했습니다. 자, 여러분은 이 영상을 저녁 늦게나 시청하시겠지만 장은 실시간으로 변하죠. 그래서 제가 장을 지켜보다가 특이사항이 있으면 어떡하죠? 특이사항이 있으면, 자, 맞습니다. 제가 소통방에 미리미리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눈치 빠르신 분들 소통방에 모두 모여 계시는데요. 아직 소통방에 입장하지 못하신 분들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제 영상 하단에 보면요, 링크 댓글에 이런 링크 주소 하나 있습니다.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됩니다. 제가 소통방에서 오늘 30일 아침에 챙겨봐야 할 뉴스 이렇게 챙겨드렸죠. 그리고 각 섹터별로요, 여러분들 관심을 가져야 할 그런 종목들 이렇게 뽑아드렸습니다. 자, 자율주행 섹터, 자, 이런 식으로 딱딱 제가 정리를 해드리죠. 그리고 아침에 자, 8시 56분에 오늘 관심 가져야 될 세 종목 딱 뽑아드렸습니다. 그렇죠? 자, 12월 30일 관심주 딱 공유 드렸습니다. 자, 그 세 가지 종목 중에 제주은행 뭐 갭 떠서 이렇게 좋은 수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젠큐릭스는 또 어떻습니까? 젠큐릭스도 오늘도 강하죠. 뭐 자회사 지분 팔았죠. 자, 지금 7% 정도 마이너스이긴 한데 여러분 시초가를 주목하시면 시초가에 8%로 시작했습니다. 고가가 18%예요. 자, 시초가에 잡았으면은 거의 10%가량 수익 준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KCX는 어떻습니까? KCX 우리 양자컴퓨터 대장답게 제가 뭐 시초가에 9% 정도로 시작했죠? 예, 9% 정도 시작해서 장이 지금 안 끝났습니다. 지금 12시 43분인데 자, 9%에 시작해서 19%까지 이것도 10% 정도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박이죠? 자, 이거 모두 여러분 무료입니다. 무료 혜택 받으실 수 있고 지금 현재 2,400명 정도, 2,340명 정도 모여 계시는데 장중에 제가 챙겨봐야 될 거, 저기 무안 공항 안타까운 사건 때문에 자, 관련주들이 지금 내리고 있고 어떤 에어부산 같은 경우는 반사이익으로 이렇게 오르고 있는데 사실 좀 안 들어가셨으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그런 멘트도 제가 드리죠. 예, 이 역시 안 들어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 체포영장 청구하니까 이 종목 이재명 대장주가 이렇게 오르고 있다 이렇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그냥 장중에 무료로 참여하셔서 제가 드리는 이런 종목들도 무료로 받아보셔가지고 이렇게 큰 수익 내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이렇게 무료이니까 참여 안 하실 이유가 없겠죠. 다시 한번 입장 방법 알려드릴게요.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저는 소통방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좀 다른 유튜버들과는 좀 다르죠. 예, 제가 어떤 방향을 지향하느냐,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하면서 여러분들 실력을 무료로 향상드리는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죠. 그래서 제가 드리는 가격 이런 부분에서 반등하는 원리 좀 신기하죠. 가격도 좀 잘 맞추는 편이죠. 물론 안 맞추고 떨어지는 종목도 있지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소통방에서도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런 거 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부분에서 반등의 원리를 이해하시면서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교육을 시켜드리는데, 슈팅이 나왔을 때 이런 부분에서 그동안 많이 매매를 하셨다면, 그리고 뇌동 매매를 하셨다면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 잘 들어보시고 앞으로 이런 매매를 계속 하실 것인가 심각하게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무료로 지금 한시적으로 드리고 있는 자료입니다. 여기 12강의 챕터로 나눠져 있는데, 자, 각 챕터는 한 20페이지 정도 됩니다. 근데 큰 글씨로 되어 있어서 아주 쉽게 읽히기도 하고 금방 금방 읽어요. 눈이 침침하신 우리 50대, 60대 분들도 쉽게 따라 보면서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큰 글씨로 써 있어요. 좀 22페이지로 이렇게 되어 있지만 여러분들 이거 칼라로 프린트해서 한번 아침에 한번 점심에 한번 이렇게 보면, 아침 저녁으로 보면 하루 한 열흘 정도면 이거 다 읽을 수 있어요. 금방 읽습니다. 그렇다고 내용이 너무 쉽지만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실제 매매에 적용하는 건 또 다른 문제예요. 일단은 머릿속으로는 알고는 있어야 돼요. 자, 주식이라는 거는요, 관성의 법칙이 있어가지고 오르는 종목은 한없이 오르고 내리는 종목은 한없이 내려요. 여러분들 그건 아실 겁니다. 이 방향을 틀기가 어려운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저가에서 잡으려고 하니까 계좌가 망가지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한번 방향을 틀기가 어렵지, 한번 틀면은 계속 가요. 그 방향으로. 이거 굉장히 쉬운 거죠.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는 말, 그래서 나온 거예요. 근데 이렇게 장기 투자 쭉 할 수 있는 사람들 별로 없어요. 장기 투자가 왜 어렵냐면요. 자, 주가는 한 방향으로만 가는 관성의 법칙이 있어서 방향만 정하면 그쪽으로 쭉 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락 관성인 종목은 들어가시면 안 돼요. 그래, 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을 잡으려면, 그리고 장기 투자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심리적으로 버텨야 돼요. 이렇게 꾸준히 오르는 그런 종목을 여기서 잡아서 몇 년 동안 가지고 계시는. 그런데 심리적으로 버티는 게 여러분 성격과 관련이 전혀 없어요. 여러분 성격이 아니라 돈의 성격에 따라 달려 있어요. 돈의 성격이란 무엇이냐? 자, 여러분들 당장 장롱에 넣어놓고 한 10년 동안 예금을 넣어두느니 그냥 한 10년 동안 안 찾아도 되는 그런 돈, 이런 돈이 느긋한 돈의 성격이에요. 가끔은 다음 달에 바로 전세금을 내야 되는데 이 종목을 불려야 돼요. 이런 돈이랑 이런 돈 장롱에 처박아 놓고 10년 동안 묵혀둬도 괜찮은 돈과 당장 다음 달에 등록금을 내야 된다거나 뭐 몇 달 뒤에 무슨 전세금을 내야 된다거나 집을 사는데 필요한 자금이라던가 이런 돈은 이 성격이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 성격이 느긋하거나 혹은 되게 불같이 참을성이 없고 급한 성격이더라도 그 부분은 투자에 있어서 조금은 영향을 미치지만 결국은 돈의 성격에 달려 있어요. 돈의 성격이 느긋하지 않으면 이 장기 투자는 할 수가 없다. 그런데 여러분, 대부분의 우리가 세상 살면서 장롱에 넣어둘 만큼 그렇게 여유로운 사람이 많지는 않아요. 대부분 소액으로 지금은 일어서고 싶은 사람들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렇죠? 시대가 시대인 만큼 큰 돈보다는 적당한 돈을 굴려서 눈사람처럼 스노우볼로 굴려서 큰 돈으로 만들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제가 가르쳐드리는 방향이 바로 그런 매매에 적합한 그런 매매 스타일이에요. 자, 상승하는 종목과 하락하는 종목에는요, 그 각각 나름대로 수익 구간이 존재해요. 상승하는 종목은 일직선으로 상승하지 않아요. 이렇게 조정받고 이렇게 상승합니다. 하락하는 종목도 일직선으로 하락하지 않아요. 조정받으면서 하락해요. 크게 올랐던 종목은 떨어지면서 반등을 해요. 그래서 제가 찍어드리는 가격이 잘 맞는 겁니다. 여기서 아주 심각하게 생각해 볼 부분이 있어요. 초보 개미분들은 그냥 돈을 잃어요. 이분들은 이제 제외를 하고요. 어느 정도 주식 경험 10년 정도 하신 분들은 수익을 쌓아 나갑니다. 수익 쌓아 나가고 이것저것 너무 아는 게 많아요. 많아서 한 종목이 느긋하게 <laughs> 장기 투자를 또 역설적으로 못 하십니다. 또 세 번째 고수개미가 존재하는데요. 이분들도 한 10년, 15년 정도 투자를 해오셨기 때문에 꾸준히 계좌에 수익금을 쌓아 나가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탄핵 정국, 리만 브라더스 사태, 그리스 사태, 신용대란, 최근에 그 코로나 사태, 이런 큰 경제 위기에서 계좌가 박살나요. 예, 여기서 한번 잘못 무너져 가지고 고수 개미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영영 안 보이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큰 경제 위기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결국은 여러분들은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아야 되는데 아무리 돈을 착실하게 실력으로 쌓아나가도 한 방에 무너지면 결국에는 깡통차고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9년 벌다가 나머지 10년 차에서 깡통이 되면 그게 뭐예요? 10억 벌다가 10년 차에서 이런 대외경제 경제 위기에서 어제도 엄청 5%가 하락했는데 신용 반대매매가 나옵니다. 그래서 수많은 개미들이요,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 이제 계좌가 박살이 나요. 중요한 건 하락장이에요. 하락장. 지금 잘 버는 게 소용이 하나도 없어요. 이런 걸 좀 아셔야 됩니다. 개미들은 이렇게 반등하는 쌍바닥 매매 좋아하시죠? 여러 가지 매매 하시죠? 그죠? 그리고 이렇게 쌍바닥 매매에서도요, 이렇게 오르지만 사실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의 페이크도 존재를 하죠. 그리고 또 하나 잘하는 여러분들 매매 뭐예요? 돌파 매매 많이들 하시죠? 젊은 사람들, 주로 이제 나이 젊은 사람들이 하는 이 고점을 돌파하면 여기 이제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주식이 쭉쭉 오른다는 그런 원리예요. 그죠? 그런데 이 돌파 매매에서도 이렇게 쌍고점 뚫고 여러분들 이거 돌파 나오다가 이렇게 뚝배기 맞고 떨어지는 거 여러 번 경험하셨을 거예요. 이런 패턴이 변화합니다. 세력들은 어떻게든 여러분들이 돈 못 벌도록 변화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난리예요. 초보 개미들은 초보 항상 돈을 잃고, 중소개미들도 돌파 매매하다가 잃고, 고수개미들은 항상 잘 보다가 경제 위기에 한 방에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1강의 주제인데 정녕 개미가 이제 시장 이기는 방법이 없을까 제가 아주 많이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12강의 중 만든 거고, 기술적 반등 매매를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거예요. 저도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리면서 제 실력도 많이 향상됩니다. 자, 어떤 매매를 해야 되냐면요, 시장 급등주, 대장주, 주도주만 매매를 합니다. 자, 주도주가 오를 때는요, 조정받을 때 이런 구간에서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 팔아요. 꼭 꼭대기에서 안 팔고 이런 구간에서 조정받을 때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서 팔아요. 그리고 두 번째 매매는요, 자, 그렇게 주도주가 상승했다 하락 구간에 자 내려와요. 내려가면 이런 데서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서 팔아요. 여기까지 안 가요. 자, 매수하고 내릴 때 반등해서 적당한 수익을 먹고 팔아요. 자, 이 수익 구간이요, 적어도 6%, 5%, 7%, 뭐 요 정도 수익 구간이에요. 뭐 적당하다고 말씀은 드리지만 뭐 적당하지 않죠. 충분한 한 수익이죠. 대장주, 주도주 노려야 하는 이유 뭐 세 가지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자, 각 매매 방법 1번 매매, 2번 매매 앞장에서 제가 설명을 다 드렸어요. 요런 거 한번 여러분들 읽어보시면서 눈으로만 읽지 말고 마음으로 습득을 하셔야 돼요.
아하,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동안 돈을 잃었던 거야. 뭐 이렇게 좀 뉘우쳐야 됩니다. 자, 이 원칙도 제가 1강에서 설명드렸어요. 총 원금의 10% 수준으로 1차 매수 들어가시는 거예요. 매매 종목 세 종목 미만으로 하시는 거예요. 몰빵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 또 심리 다스리도록 제가 계속 교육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벌써 이제 1강이 끝났는데 앞으로 1강 외에도 11강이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유튜브에서도 짤막짤막하게 힌트를 드리면서 가끔 조금 조금씩은 설명을 드리지만 엄청난 내용이 담겨 있어요. 한 20페이지 정도씩 되는데, 자, 이거 제가 맘 같아서는 그냥 첨부 파일로 그냥 올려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유료 악덕 업자들이 활용합니다. 예, 아마 재가공해가지고 본인들의 자료처럼 해서 유료로 또 판매할 거예요. 제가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는데요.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지 않아요. 만약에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 그러면 싫어요 누르시고 차단하시면 됩니다. 모든 분들께 무료로 그냥 첨부 파일 올려서 배포해 드리고 싶지만 이 자료들이 제가 정말 심혈을 기울였고 소중하게 노력해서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악용되는 거 저는 원치 않습니다. 재가공되는 것도 원치 않아요. 그래서 꼭 신청하시는 분들에게만 무료로 드릴 겁니다. 신청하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오른쪽에 여기 문자 보내셔도 되지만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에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열어보시면요. 자, 스크롤해서 내려보시면 이렇게 체크하는 단이 있는데요. 아무데나 중복으로 체크하셔도 됩니다. 체크하시고 또 스크롤 하시면 여기 이제 성함하고요. 연락처 정확히 적으시고요. 그리고 유튜브에서 시청하신 종목명 적어주시면 저랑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에서 여러분들이 고생하시는지 제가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돼요. 요거 그리고 제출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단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빨리 받으셔서 여러분들 저와 함께 같이 공부해 나가는 겁니다. 저도 매일매일 종목을 보지만 저도 부족한 게 많고요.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면서 저도 많이 배웁니다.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 여러분들 실력 무조건 제가 향상시켜 드리겠습니다. 꼭 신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